창세기강해 3권 111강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창세기 24장에는 아브라함이 늙은 종을 보내 자기 아들 이삭의 아내, 즉 며느리를 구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컨대 네 손을 내 환도뼈 밑에 넣으라. 내가 너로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나의 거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가로되 여자가 나를 쫓아 이 땅으로 오고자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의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삼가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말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본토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내 앞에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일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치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아가는 길은 인간적인 면으로 불안하게만 보입니다. 믿음의 종 아브라함은 일평생 믿음 가운데 살았지만 육신적으로 잘못되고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일이라든지 계집종 하갈을 취해 인간적인 방법으로 불의의 씨를 낳은 일 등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을 때에는 자기가 어떤 일을 이루려고 애썼지만 믿음이 왔을 때에는 아들을 바치면서도 평안한 마음으로 쉼을 누렸습니다. 그가 믿음으로 달려갔을 때에는 아름다운 역사들이 있었지만 잠시라도 믿음에서 떠났을 때에는 육신적인 일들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을 때에는 하나님과 동행했고 믿음이 없었을 때에는 사람과 동행했습니다. 창세기 23장에서 사라가 죽고 난 뒤 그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사람에게 고개를 숙이며 장지를 구하고 인간의 뜻을 찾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때때로 육신적인 방법으로 행하기도 하지만 거기에 깊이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즉시 거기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23장에서 아브라함이 사라의 장례를 마친 후 24장에 들어가면 아브라함이 나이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복을 주셨다는 말은 아브라함이 범사를 믿음으로 행했다는 이야기와 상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 싫어서 주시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모든 복을 허락하길 원하시지만 그렇게 하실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그러한 사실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에 복이 오기 전에 먼저 그것을 받아들일 믿음이 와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24장에서 100살이나 되어 얻은 아들 이삭을 장가 보내려고 합니다. 아내 사라는 죽었기 때문에 혼자서 이삭을 장가 보내야 했습니다. 잔치하고 음식을 장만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삭에게 합당한 신부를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문제가 아브라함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100살이 되어서 낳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아내를 구한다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어떠한 며느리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가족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일은 중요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신중을 기해서 종들과도 의논하고 자신도 깊이 생각하고 아들 이삭과도 의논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며느리를 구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 보기에 도무지 납득이 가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집에 있는 많은 종들 가운데 가장 늙은 종을 불렀습니다. 늙은 종은 경험도 많고 사람 보는 눈도 발달되어 있고 믿음도 있었겠지만 어떤 일도 잘 처리할 만하지 못한 사람이 늙은 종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종에게 너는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구해와라고 했습니다. 며느리를 구하는 것이 시장의 물건이나 양을 사러 가는 것입니까? 그러한 중요한 일을 어떻게 늙은 종에게 맡길 수 있겠습니까? 자신이 직접 보고 아들의 신부될 여자의 믿음도 시험해보고 마음씨도 살펴보고 건강한지도 알아봐야 마음이 놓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 이삭에게 뜻을 가지고 계신 것을 믿었습니다. 이삭이 아내를 얻어 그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날 것을 믿었습니다. 그 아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이루고 그 후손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아들을 낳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잘 알지 못했을 때에는 자기가 아들을 낳으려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계집종을 취해서 불의의 씨를 낳았지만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았을 때에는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줄 믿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삭이 아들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자기가 애쓰지 않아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신부감을 허락하실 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 일을 늙은 종에게 맡길 수 있었습니다. 늙은 종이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합당한 신부감을 구해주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어떤 사람에게 금전적인 손해를 보거나 사기를 당한 적이 있습니까? 실수 때문에 피해를 보거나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는데도 여러분을 속일 자가 있고 여러분을 해롭게 할 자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모든 죄를 씻음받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과 동행하십니다. 그때부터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더 노력하고 애를 쓴다고 해서 안 될 일이 되거나 게을리한다고 될 일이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작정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며느리를 얻는 일 앞에서 우리 같으면 만사를 제쳐놓고 직접 가서 사람을 보고 시험해 본 후에 며느리감으로 정할 텐데 아브라함은 늙은 종을 보냈습니다. 늙은 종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가셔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믿었습니다. 늙은 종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만일 여자가 따라오지 않으려고 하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갈까요? 그럴 필요가 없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땅을 나와 내 씨에게 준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삭은 이 땅에 있어야 한다. 둘째로 내 후손이 이어져야 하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삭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그런데 이삭 혼자 아들을 낳을 수 없으니 이삭의 신부감은 하나님이 준비하셨을 것이다. 그러니 이 일은 내가 잘하고 못하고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너는 그냥 가기만 해라. 하나님께서 신부감을 준비해 두셨을 테니 데리고 오기만 하면 된다. 아브라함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늙은 종은 아브라함의 말을 듣고 같은 믿음을 가지고 갔습니다. 창세기 24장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그 종이 가서 메소보다미아 마을의 우물가에서 리브가를 만나 데리고 왔습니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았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그 일을 누가 방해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도 깨닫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수고한 것만큼 결과를 얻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아무도 우리에게 손해를 입힐 수 없으며 아무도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돈이 생겼을 때에도 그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손해를 보았을 때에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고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간을 보거나 앞에 있는 형편을 보고 왈가왈부하지 말고 매사에 하나님을 바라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실 것이라는 약속과 그것을 믿는 믿음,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늙은 종을 보냈지만 늙은 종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늙은 종에게 많은 재물을 주어 보냈어도 아브라함은 안심하고 쉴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은 쉬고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바랍니다.